안녕하세요. 김씨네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프로틴바를 만들려고 해요. 이걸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많이 나오잖아요. 나혼자산다에 박나래씨가 만든 거대로 저희가 이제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통귀리 그레놀라하고 코코아파우더는 나중에 겉에다가 묻힐 거고요. 대추야자와 아몬드, 호두, 그 다음에 프로틴. 이거는 비율을 같이 1대1대1로 해가지고 이거를 꿀은 종이컵으로 3분의 1, 저희는 박나래씨는 4분의 1을 넣었는데 저희는 3분의 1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가루와 이거 대추야자와 구운 아몬드와 호두는 한 컵씩 안 하고 각자 두 컵씩 할 거예요. 그러면은 종이컵으로 꿀은 3분의 2컵을 넣으면 되겠죠. 박나래씨는 초코 프로틴을 썼지만 저희는 그냥 프로틴이에요. 그냥 프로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프로틴을 먼저 이렇게 잘라서 컵에다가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이 봉지 티백에 든 게 네 봉지가 저희는 이게 한 컵이에요. 그러면은 저희는 8개 8개 믹서기에다 부어주세요. 아몬드 한 컵, 아몬드 2컵, 그냥 꿀을 넣으려고 그랬지, 그다. 호두 2컵. 그리고 간혹 대추야자가 씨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씨가 이렇게 있나 없나 저희는 이렇게 한번 만져서 확인을 해보시면서 컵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담아주세요. 넣어주세요. 꿀 3분의 2컵 넣어주세요. 갈아주세요.
가루를 저희는 먼저 밑에다 넣었더니 이게 물기가 아무것도 없어서 잘 안 갈려요. 그래서 용기에다가 다시 다 이렇게 부어주세요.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먼저 한꺼번에 다 넣으시지 마시고요. 먼저 약간만, 조금만 넣어주세요. 저희도 이제 방송 보고 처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저희는 믹서기 된다 그래가지고 믹서기에다 했더니 안 돼요. 이렇게 덩어리만 지고 밑에서만 칼날이 겉돌아요. 그래서 분쇄기도 되는 거를 저희가 활용을 해서 한번 다시 여기다가 해볼게요. 다시 새 거를 볼게요. 갈아주세요. 믹서기를 이걸 쓰는데 처음에 조금만 갈리고 안 돼요. 밑에서 칼날 밑으로 이거 역시 음식이 끼어 들어가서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마늘 다지기에다가 조금씩 부어서 오, 잘 되고 있어요. 안 갈아도 돼요. 그냥 씹히는 입자도 있어야 되니까 요 정도로 갈아주세요.
이걸 보시면 믹서기 같은 경우에는 뭉쳐지면서 칼날 밑에 들어가서 안 되고요. 마늘 다지기 같은 경우는 마늘을 다지면서 덜러붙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 흐트러져요. 칼날 밑에 끼지도 않고. 그래서 저희는 해본 결과가 마늘 다지기가 가장 잘 돼요. 네, 장갑을 잠깐 교체를 하겠습니다. 랩을 쟁반에다가 깔아주세요. 깔아주시고 이제 뭉치나 안 뭉치나 이렇게 만져보세요. 지금 이 상태는 뭉쳐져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우리가 메주 틀을 누르듯이 있잖아요. 메주 누르듯이 그냥 누르면 이걸 주물르면 주물를수록 더 뭐랄까 나중에 그레놀라 묻히거나 이럴 때 얘가 이렇게 더 잘 붙어요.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주물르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주물르셔가지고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여러 번 주물러 주세요. 반복해서 여러 번 주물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갈고 나면 이렇게 푸석푸석 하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크기 사이즈 정도 해가지고 계속 제가 처음에 이렇게 조금 덜 주물렀더니 좀 윤기가 덜 나요. 덜 나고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게 처음에 한 거고요. 집어서 계속 반복해서 주물러 주세요. 이게 반죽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많이, 최대한 많이 이렇게 하셔서 보세요. 제가 이게 지금 한 거고 이게 처음에 한 거예요. 윤이 나중에 한 게 주물르면 주물를수록 더 뭐랄까 쫀득쫀득 더 찰져요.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주물러 주시는 게 치대는 게 많이 반죽을 이게 꿀이 배어 나와서 윤기가 이렇게 나잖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양을 다 만드셔가지고요. 랩을 다시 덮고 양쪽 겉에 이렇게 오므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20분 얼려주세요. 박나래 씨는 카카오 가루를 썼는데 저희는 코코아 파우더를 쓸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만들어서 넣어 놓은 게 종이컵 2컵씩 했잖아요. 그래서 좀 더 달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 많이 묻히고 달게 드시는 분들은 더 많이 하고 만든 양에 따라서 이거는 가루는 조금만 저희는 하고요. 그리고 그레놀라 이거를 저는 한 3줌만 하셔서 그냥 손에 주먹으로 한 번만 이렇게 젓다 놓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부숴주세요. 부숴서 가루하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제 20분 됐어요. 냉동실에 넣어놓은 지. 이렇게 좀 딱딱해요. 이거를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게 가루가 이렇게 잘 안 붙으면, 그래놀라랑 이게 잘 안 붙으면 꿀을 살짝 발라서 해도 돼요. 그러면은 더 단 거, 이게 원래 지금 다 단 것들이 많잖아요, 여기에. 그럼 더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단 거를 원하시는 분은 꿀을 겉에다 살짝 묻혀서 하셔도 되고, 단 게 싫고 얘가 더 그래놀라랑 더 붙었으면 좋겠다 싶으면 냉동을 약간 좀 제 생각에는 조금 덜 하면 이게 더 잘 붙을 것 같아요.
비교해보세요. 안 묻힌 것과 묻힌 것. 그 다음에 좀 녹으니까 코코아 파우더가 젖은 듯 색깔이 이래요. 다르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